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함께 전쟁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행군 나팔 소리가 나고 주의 호령이 나면 우리가 주님과 함께 앞으로 뛰어나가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럴 때에 뒤로 발을 빼지 않도록 주님이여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하나님, 안전한 곳에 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여 정말 주님과 함께 있는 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다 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씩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삶의 승리를 예비해 두셨다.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큰 기쁨이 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지요. 창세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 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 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아멘. 성경을 읽을 때에 이렇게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 여러 가지 지명이나 사람 이름들이 나오면 읽기가 참 힘이 듭니다. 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세 자로 딱 돼 있으면 참 좋은데 다섯 자, 여섯 자 막 이렇게 되어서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어, 오늘의 말씀을 바라보면 어, 마치 이, 이 한국의 역사를 읽는, 이 궁중 역사를 읽는 그런 느낌을 오늘의 말씀에서는 보게 됩니다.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아마도 실제로 그때의 궁중 역사에 쓰여졌던 것을 가지고 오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 만큼 오늘의 이야기는 그때 당시에 이 아브라함이 살아가던 그 장소, 그곳에서 어떤 전쟁이 벌어졌는가라는 것을 대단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떤 이야기인가 하면 양쪽의 두 나라가 함께 연합이 되어서 양쪽에 큰 전쟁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 중에 한 나라에는 네 나라가 함께 동맹을 맺었고 또 한쪽에는 다섯 나라가 함께 동맹을 맺어가지고 총 합 아홉 나라가 두, 넷과 다섯으로 나누어서 서로 간의 전쟁을 벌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바로 오늘의 상황입니다. 그때 당시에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면 요즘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나라는 아마도 아니었을 거예요. 아마 부족 국가를 이야기하는 그런 상황이었겠죠. 하지만 네 개의 부족 국가, 다섯 개의 부족 국가, 전체가 아홉 개의 부족 국가입니다. 아홉 개의 부족 국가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냥 여러분 부족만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기는 이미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소돔 왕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돔은 큰 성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곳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성을 가지고 있었던 대단히 당시에 그 중에서는 큰 나라 아홉 나라가 서로 얽혀서 전쟁을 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의 말씀은 보여주고 있지요.
아마도 요즘 이제 그때는 굉장히 적은 세계를 자기의 전체의 세계라고 이야기를 했었을 것이기 때문에 아마 요즘 우리가 이야기하는 세계전쟁 같은 그런 느낌을 아마 가지지 않았을까. 그때 당시에 이때, 이때를 살아가던 사람들에게는 그런 느낌이 드는 큰 전쟁이었습니다. 이 큰 전쟁이 어디서 일어났나 하면 아브라함이 살아가던 그 지역 어간에서 일어났어요. 다행히 이 전쟁을, 이 전쟁에 누구는 참여하지 않았나 하면 가나안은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이 참여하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마 그때까지 가나안에는 제대로 된 국가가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가나안은 참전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미 참전을 했겠지요. 그렇죠? 근데 그때 당시 가나안 국가가 세워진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냥 자기 씨족끼리 모여가, 모여서 살아가는 씨족 중심의 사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곳에 들어가서 굉장히 쉽게 적응할 수 있었던 것도 우리가 그, 그런 이유에서 바라볼 수 있게 되고요. 그래서 가나안은 참 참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이 살던 지역은 안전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이제 롯이 살아가던, 그 롯이 선택을 해서 살아가던 그 소돔 지역 그곳이 이 전쟁의 소용돌이에 함께 휩쓸려 들어갔던 그런 시기가 바로 요 시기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롯이 살아가던 소돔 지역에서 전쟁이 일어났고, 그리고 소돔 지역이 소돔이라는 이, 이곳이 함께 있던 그 전쟁의 연합군이 패배하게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이 다른, 이제 다른 연합군에게 다 잡혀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지요. 잡혀가서 어디로 갔나 하면 아마 북쪽으로 끌고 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나머지 지역의 연합군이 아마 북쪽의 연합군과 남쪽의 연합군이 함께 싸우게 된 듯해요. 그래서 북쪽의 연합군이 승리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 북쪽의 연합군들이 남쪽에 있는 그 나라에 있던 모든 재산과 사람들을 다 끌고 자기의 지역으로 가고 있었던, 아마 이제 그런 상황이 오늘의 말씀에서 이야기가 되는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세계전쟁입니다. 세계전쟁. <laughs> 세계대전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의 사람의 눈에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일들 속에 자기의 조카인 롯이 사로잡혀갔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누구에게 전해졌나 하면 아브라함에게 전해지게 됩니다. 그게 오늘 십이 절의 말씀이죠. 그렇죠? 그, 어, 그 이야기가 아브라함에게 전해지게 되었는데, 그렇게 전해지고 났더니 아브라함이 세계 전쟁에서 내가 내 친척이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잡혀갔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내리실 것 같아요? 여기서 단이라고 이야기하는 곳은 어떤 곳인가 하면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에 있는 곳이 단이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성경에서는 자주 쓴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굉장히 북쪽까지 이미 이 잡혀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잡혀서 가고 있는 상황에 이 아브라함이 이 자기 조카 롯이 사로잡혔다는 이야기를 듣고 거기까지 지금 쫓아가고 있는 겁니다. 몇 명을 데리고 갔나 하면 그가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삼백십팔 명이라는 이 숫자가 여기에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 이 숫자를 내, 내놓은 이유가 뭘까요? 되게 뜬금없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삼백십팔 명을 어, 데리고 갔다라는 게 뜬금없이 나왔잖아요. 이 숫자가 왜 나왔을까? 아마 이 숫자가 나온 이유는 그때 당시에 전쟁을 했던 네 나라와 다섯 나라의 연합군과 비교해 볼 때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을 데리고 갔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싶었을 거예요. 삼백십팔 명. 어, 뭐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그때 당시는 사병 같은 느낌이었겠지만 뭐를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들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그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그곳을 향해서 지금 뛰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자기의 조카를 구출하기 위해서요. 그렇게 구출하러 뛰어갔는데 문제는 뭔가 하면 십오 절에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사실은 불가능한 일이었지요. 그렇죠? 쳐부수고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마 그 전체 군대들, 네 나라, 다섯 나라가 함께 모여있는 그 군대를 다 쳐부쉈다는 말은 아닐 겁니다. 아마 이제 전쟁이 끝이 나고 자기의 조카 롯을 데리고 가던 그 일부의 군인들이 있었겠지요. 그렇죠? 그 일부의 군인들을 뒤쫓아가서 그들을 쳐부쉈다라고 하는 이야기였을 거예요. 아마도 큰 이 그 전체를 이끌어가는 군대에서는 그, 그, 그 자기와 쫓아오는 그 군대, 그 부대가 아마 졌는지 이겼는지도 잘 모를 만한 그런 부대, 그런 부대와의 전쟁 속에서 이기게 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다메섹 왼편 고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롯, 재물, 어, 그의 재물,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오는 이야기까지, 이 이야기까지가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스토리입니다. 좀 쉽게 이야기하면 큰 전쟁이 일어났는데 지금 내가 데리고 있는 병사들은 정말 얼마 안 되는 병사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전쟁에 들어가서 내, 어, 내가, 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어, 그, 그, 나와 함께 있던 사람들을 그곳에서 되찾아서 돌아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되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나 하면 십이 장의 말씀에만, 오늘 십사 장이잖아요. 십이 장의 말씀에만 보아도 아브라함은 이집트로 내려갔는데 이집트 사람들이 자기 아내가 예쁘다는 이유로 자기를 죽일까봐 아내한테 제발 거짓말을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찌질한 사람이었습니다. 대단히 찌질한 사람이었죠. 제발 나를 위해서 당신이 나의 아내라고 이야기하지 말아주세요.
당신 때문에 내가 죽을까봐 두렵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던 굉장히 찌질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제 딱 두 장을 넘어왔잖아요. 그렇죠? 십이 장에서 그런 일을 하고 지금 십사 장이니까 딱 두 장을 넘어왔습니다. 근데 두 장을 넘어왔을 때 아브라함은 십이 장에서 나타나던 아브라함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지요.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에게 자기 눈이라고 숨겨달라라고 이야기했던 그 스토리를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는 그 스토리부터 아브라함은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만들어 가셨는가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이집트라는 곳에서 정말로 이집트의 파라오도 자기 아내를 데리고 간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자기에게 다시 돌려주고 돌려줄 뿐만 아니라 큰 재물과 함께 돌려주는 그러한 상황을 바라보면서 아브라함은 아, 내가 믿는 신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신이 이집트의 바로보다 강하구나, 파라오의 능력보다 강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이 돌아와서 처음에 한 일이 뭐라 그랬어요? 롯과 헤어지는 일이라 그랬죠. 롯과 헤어지고, 그리고 롯 함께 붙어 있는 것이 힘이고 능력이었던 시, 상황 속에서 롯과 헤어지는 것을 선택을 합니다. 헤어져도 괜찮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이 롯은 자기가 보기에 좋은 곳을 선택을 했고 아브라함은 자 이제 그 남은 곳을 선택을 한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남은 곳을 선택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보기에 좋은 것에게 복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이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사람이 선택한 바로 그 장소를 복 주시는 하나님으로 그에게 나타나게 되었지요. 그렇게 그는 그의 삶의 일상 속에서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 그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보다 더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아마 순간순간 배워가기 시작을 했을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배워가던 과정 속에서 지금 뭐가 일어나나 하면 전쟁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전쟁을 바라보는 아브라함의 눈은 어떤 눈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네 나라와 다섯 나라가 함께 모여서 싸우는 세계대전이야? 근데 이게 이집트보다 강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겠죠. <laughs> 이게 이집트 파라오보다 강한 거야? 그, 그렇지는 않거든요. 당시에 이집트는 그때 당시에 범접할 수 없는 대제국이었거든요. 이게 그거보다 강한 거야? 아니잖아. 이길 수 있지. 이런 마음으로 달려가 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해주셨던 삶, 삶의 과정들은 사실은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에 일어나는 연속적인 삶의, 어, 이, 이 삶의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작은 일들의 연속이었을 거예요. 어쩌면 평소 때는 잘 이해도 안 되고 평소 때는 잘 눈치채지도 못하는 그런 작은 일들의 연속들이 우리들의 삶 속에, 아브라함의 삶 속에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작은 일들이 쭉 연속이 되고 나자 아브라함은 이제 어 그래, 이런 전쟁이 있었는데 롯이 사로잡혀 갔단 말이야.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집트의 파라오보다 강하신데 이 전쟁이 그보다 강하진 않잖아. 가서 싸워보지 뭐. 내가 가면 구출할 수 있을 거야 하고 지금 그곳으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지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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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크기 때문에, 그가 가지고 있던 믿음이 크기 때문에 그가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만약에 이 창세기 십사 장의 말씀이 창세기 십이 장에 놓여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십이 장의 말씀에 놓여 있으면 아브라함이 어떤 선택을 했을 것 같으신가요? 우리는 이 십사 장의 말씀이 십이 장에 놓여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주시는지 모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해주셨던 정현웅 목사님의 메시지가 생각이 났어요. 정현웅 목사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거든요. 자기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감당하지 못할 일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하나님께서 주실 때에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똑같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그 같은 시간에 우리에게 주십니다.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었잖아요. 그렇죠? 저는 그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창세기 십이 장의 아브라함의 모습을 가지고 있을 때에 이 십사 장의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다. 이 창세기 십사 장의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이 조금씩 자라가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는 과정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바라볼, 바라볼 줄 아는 그 상황에 우리가 놓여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길로 쭉 이끄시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런 선택을, 내가 싸워보지 뭐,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미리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이런 상황 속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얼마나 힘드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일들을 가만히 바라보면 정말로 한 발짝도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 나를 이렇게 하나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얼마나 힘드실까라는 <laughs> 생각이 제 마음속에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바로 그 순간에 믿음의 영웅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바로 그 순간에 내가 모든 상황과 모든 어려움을 무릅쓰고 내 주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영웅이 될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셔도 좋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 이집트에 내려와서 정말 그거 하고 있는 이, 이, 이 사람이 내 아내라고도 이야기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바로보다는 큰, 어, 크다는 큰 신이라는 걸 이제는 알겠지라고 말씀해 주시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내 삶에 진짜 의지할 곳은 거기밖에 없다라고 여겼던 롯에게서 한 걸음 멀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시며 그분의 약속을 계속해서 확인시켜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는 아, 영적인 전쟁이 있어? 한번 해보지 뭐. 내가 거기에 뛰어들 수 있을 만한 마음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좀 기억하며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은 절대로 십이 장에 놓여질 수가 없다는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십이 장의 사람일 때는 십사 장의 말씀을 주시지 않는다는 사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기억하기 시작을 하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시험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시련들은 모두가 내가 넘어갈 수 있는 능력을 먼저 허락해 주시고 그것을 갖추어 주시고 나에게 주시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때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는 영적인 전쟁들을 담대하게 싸우며 나아갈 수 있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 저는 뭐 오늘 말씀을 길게 했는데 결국에 오늘의 말씀은 이겁니다. 우리는 십이 장의 사람에게 십사 장의 스토리를 주지 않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십시다. 그 하나님 좀 믿으면서 사십시다. 그래서 내 삶에 있는 모든 삶의 과정들은 내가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주시는 거다. 걸어가 보지 뭐, 싸워보지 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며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런 오늘 하루가 좀 되어가 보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살다 보면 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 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에 확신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 주님께서는 나의 삶에 결단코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주시지 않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지금 걸음걸음 아브라함을 만들어가고 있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의 초반에 너는 너의 아들을 바쳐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여, 정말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있던 그의 인생의 초반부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동행하시며 그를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똑같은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나고 있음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같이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분, 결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주시지 않으시는 분, 십이 장의 나에게 십사 장의 스토리를 이야기하지 않으시는 분, 하나님 그것을 좀 기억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